네, 안녕하세요. 미니또랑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뱅을 하려고 이뱅 그걸 열 건데, 제가 세 달이나 했는데 구독자가 5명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 많아지려고 이뱅을 열려고 그래요. 근데 택배로 가는 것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니앵무새님한테 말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물어봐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동생이 혼나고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뱅은요, 이거 이렇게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에어캡이 있는데, 이게 제일 두꺼우니까 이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전에 쓰던 토핑함인데 이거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6가지. 이게 제가 토핑이 별로 없어가지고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뱅에 넣으면 좋겠다 하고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 먹을거리 몽쉘 하나, 그리고 아이스티 2개, 그리고 젤리빈, 그리고 자유시간 3개, 막대사탕, 그리고 와따껌 들어있어요. 와따껌 있고요. 이거 정리하고 이렇게 에어캡에 씌워져서 가요. 이렇게 에어캡에. 그래서 별로 그거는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안전 배송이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는 덤하고, 그냥 조그만한 덤하고 그냥 에어캡 이거 그냥 제가 넣어드렸고, 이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샐러드 파우더하고 이거 하고, 그리고 이거 포스트잇 세트인데 되게 많이 넣었어요. 제 생각에는 중량인 것 같고요. 이 두께 이렇고 두께가 이렇고요. 되게 많아요. 포스트잇이. 왜 또 붙었대? 이거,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는데 이거, 다시 생각해보니까 소량 같아. 소량이에요. 제가 이거를 아끼는 포스트잇이어서 많이 못 넣었어요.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 포스트잇, 그리고 toilet paper 되게 많이 넣었고요. 이거 소량인 것 같아요. 두 개. 그리고 이쑤시개 4, 6개 하고 이런 거 한 개 넣고 이거 다 정리. 이렇게 해서 그 에어캡에 씌워져 갖고요. 이것도 다 에어캡에 씌워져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에어캡 2장 넣었어요. 그게 그 두께가 좀 그거 해가지고 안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3개는. 제가 할 때는 그래서 2장 넣고요. 아, 왜 목소리가 다운이 되지 지금? <clears throat> 아이고. 자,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것도 덤, 이 고칼 토핑 스틱도 있고, 그런데 이거 스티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원숭이 스티커하고 리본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그냥 I love you 스티커 있고, 그리고 여기 맛있는 음식 스티커도 있어요. 왜 안 들어가니? 네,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어가서. 네, 이건 고칼 토핑인데요. 스틱 좀 넣었고요. 이거는 라임이고, 이거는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버섯이에요. 이거 이렇게 넣어줘서 갖고 오고, 이거 소량이에요. 네. 조금밖에 없어서 제가 고칼 토핑이 사야 돼요. 근데 이건 곰돌이 케이스인데, 이거 저번에 설명해드렸듯이 3개였는데 2개 넣고는 이거 1개 넣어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덤이 이렇게 3가지 넣어줘서 가고요. 이거 OPP 봉투 세트인데 이거 조금밖에 없어요. 이거 진짜 소량이에요. 이게요. 이거 쓰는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 있잖아요. 세우는 거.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
세우는 거 이렇게 그거 넣어드렸고, 이거 3장 넣었어요. 이거 이게 안에 더 들어있거든요. 3장. 이거 다 합쳐서 이거 하얀색 영어 써져 있는 것까지 합하면 OPP가 4장에 들어가요. 그냥 투명은 3장밖에 안 들어가요. 죄송해요. 소량이고 소량. 다 소량이에요. 그래도 많이 이거 이뱅은 되게 큼직하게 됐어요. 네, 수제 popping 쿠킹 DIY 그리고 그냥 DIY 3개, 3개씩 넣어드렸는데 수제 popping 쿠킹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popping 쿠킹, 수제 popping 쿠킹인데 이것도 설명해줬듯이 이거 DIY 이거 크림 넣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슐라슐라 했죠. 이건 아이스티 수제 popping 쿠킹인데 진짜 식용 가능한 거고요. 개인준비물 물과 컵이에요. 컵. 그리고 여기에 이거 스푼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수제 popping 쿠킹 2개 이렇게 들어가요. 3개, 3가지 들어가고요. 3가지, 3개. 네, 이렇게 3가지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DIY인데요. DIY 3개, 스파게티, 돈가스, 타코야끼 있어요. 이거 다 타코야끼인데, 이거 설명했듯이 설명했죠. 제가 저번에 이뱅에 들어간다고. 그리고 이것도 이뱅에 들어간다고 했고요. 이 돈가스. 이것도 이뱅에 들어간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미니 앵무새님한테 받은 선물 후기와 같이 찍은 거. 이렇게 지금 가서 그거 해서 가고요. 제가 더 넣을 거 있으면 더 넣을 거예요. 다이소 갔다가 진짜 새 걸로 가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못 할 수도 있는데 할 거면 물 그거 있잖아요. 물 스프레이용 그 통 그거 할 거고요. 네, 이렇게 넣어줘서 갑니다. 네, 이거 꼭 진짜 구독하고 양식 해주시고 유튜브 댓글이나 문자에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제 전화번호는 전화번호는요. 전화번호는 010-3686-6726입니다. 다시 써드릴게요. 예, 낮게 03686-6726. 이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양식이나 양식이나 이름, 나이, 주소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 나이, 주소, 그리고 뭐지? 양식 써주시고 성별 써주시고 그리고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이렇게 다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름은요. 만약에 그 이름이 진짜 이름을 쓰지 마시고 만약에 그 김승연인데 제 이름 김승연인데 미니또랑이잖아요. 그러면 미니또랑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니또랑 그리고 가로치고 김승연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 이름 쓰세요. 제 이름 쓰지 마시고 뭐뭐뭐뭐 뭐 진짜 이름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화번호도 써주세요. 왜냐면 제가 문자를 출발했어요 하고 이렇게 할 수 그렇게 말하면 되니까. 네. 그리고 제발 진짜 줄리 언니, 미니쿠키 언니, 꿈그린 언니, 그리고 러블리미니 언니, 진짜 네 분은 진짜 구독해주세요. 진짜. 제가 진짜 언니를 되게 맨날 맨날 꼬박꼬박 보거든요. 제발, 제발요. 제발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 네, 구독해주세요. 안녕.
바이바이.